지금 어디예요?
별로 가르쳐주고 싶지 않은데?
어디냐고요?
상대방한테 원하는 게 있을 땐 예의부터 갖추는 거야. 어디서 소리를 질러?
더 이상 안 묻습니다. 지금 어딥니까?
정 알고 싶으면 정중하게 부탁을 하든지.
부탁드립니다.
정 그렇다면야. 경희병원이야. 내가 아무한테 진정제 맞고 잠들었어. 놀랐을 테니까 푹 자게 둬. 그렇게 애달파 죽겠는데 딴 놈한테 반지 받도록 또? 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거 아무도 몰라. 무슨 말인지 알지? 간다.
집으로 가서 쉬시죠.
아니야. 살짝 어지러워서 그래. 금방 괜찮아질 거야. 괜찮다니까. 나가봐도 돼.
상패 여기다 둘까요?
네가 해낸 거잖아. 수련실에 갖다 놔.
그럴게요.
선생님,
할머니.
준영이 어떻게 된 거야? 사고라니?
잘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이상했어요. 제가 물어봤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얼마나 다친 거야? 지금 상태는?
설이가 데려갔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나다. 너 지금 어디야?
축하해요. 결국 아리랑이 이겼어요.
지금 그게 문제야? 준영이 어떻게 됐어?
다리는 치료받으면 문제될 거 없다는데 경과는 두고 봐야죠.
병원 어디야?
죄송합니다. 안정을 취해야 안 돼서요. 아, 제가 회의가 있어서 이만.
이런 못된 것. 네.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 크게 다친 것 같지 않으니까 기다려보자. 아이고.
한식 기내식 대회 대상 하인주. 하인주 씨 요리가 이제 하늘에서 한식을 대표하게 됐어요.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소식 들었어. 축하해.
빠르네.
지난번에 부탁했던 방송 말이야. 위에서 허락 떨어졌어.